Korean product.
Rice cooker에 넣어놓은 지 11하루가 지났는데요. 뚜껑을 열어서 어느 정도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직 완전히 흑색화되지 않았네요. 한 2, 3일 좀 더 해야겠네요. 냄새. 이 잘 숙성된 흑마늘을 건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2주간 숙성시킨 흑마늘을 건조를 시켜야 돼요. 지금까지는 뭐 일도 아니었는데 이제부터가 진짜 일이에요. 이걸 껍질을 까가지고 건조를 시켜야 되거든요. 한 4일에서 5일 정도? 이렇게 보시면 이게 색깔이 잘 나왔잖아요. 맛있네. 흑마늘이 몸에 좋은 거는 다들 아시죠? 코로나 때문에 면역력을 키워야 되는데 압둘라 아버지가 이거는 압둘라 아버지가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여기 중동 사람들이 흑마늘 되게 좋아해요. 이게 남자한테도 좋고 뭐 남자한테 다 좋지만은 면역력 그래서 뭐 건강에 좋죠. 아버지는 저보고 이거 만들어가지고 팔라는데 만드는 방법도 비밀로 하고 유튜브 검색하면 다 나와요. 어떻게 만드는지. 저는 이거를 4년 전에 여기서 한번 할 일이 하도 없어가지고 한번 만들어봤는데 지금까지는 쉬워요. 그냥 마늘 이 뭐야 밥통에 넣고 2주간 2주 정도 보온 상태에 놓고 열흘 정도 지났을 때 뚜껑 열어가지고 어느 정도 됐는지 색깔이 나오는지 확인해봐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찾아보니까 black garlic cooker가 있더라고. 다른 거 찾아보니까 또 깐마늘로 하면은 번거로운 걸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이 껍질 까는 게 이게 아니 왜 카메라가 끊겨 중간에?
마늘은 몸에 좋아 정말로 건강해.
이거는 웬만하면 사 먹는 게 좋아. 집에서 이거 하면 2주 동안 이거 냄새 장난 아니에요. 냄새. 2주 하고 이거 껍질 까가지고 5일은 말려야 되는데 5일도 안 와, 이거 냄새 때문에. 밥솥 용량이 2.2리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마늘을 1.8kg로 집어넣었는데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이 했어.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깨지는 게 있어요. 이런 거 먹고 선물로 줄 거는 이쁘게 이쁘게 잘 나온 것만 담아서 주면 돼. 이런 거 이쁘잖아요, 이런 거.
마늘을 먹어야 튼튼한 사람이 될.
<clears throat> 눈은 안 매운데 코가 너무 맵다. 코가 매워. 아니 이거 하려고 손톱도 일부러 며칠 동안 안 잘랐는데 그래가지고. 와, 이렇게 말랐어, 이렇게. 언제 다 이거.
마늘을 싫어했어.
흑마늘은 웬만하면 사서 드세요. 사서. 가까운 데서 이거 파는 데만 있으면 나 이거 사가지고 아버지 드렸을 거야. 사가지고.
자, 껍질 제거하는 데까지 한 3시간 정도 걸렸고요. 다 했어요, 다. 껍질 저만큼 나왔어. 이제 2, 3일 정도 건조를 시킨 다음에 젤리형 black garlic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마른 것들만 유리병에 담아봤는데요. 3병 나오네요, 3병. 고생하셨습니다. 사서 드십시오. 사서 드세요.
Korean product. Hmm?
Yes, thank you, thank you.
Very good.
Very good.
Garlic.
Good father, thank you.
Yeah. Okay.
Yeah.